짜잔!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름다운 다육입니다.
네, 다육이가 이제 1년 중에 제일 힘든 시기가 7월, 8월인데 6월에 꼭 해줘야 되는 팁이 있어요. 6월에는 이렇게 보면 이제 장마 기간을 대비해서 무름병 예방하고 뿌리 활착해서 여름을 잘 견딜 수 있게끔 해주는 이렇게 목초액, 저는 목초액이 무름병 예방도 하고 한철 잘 두 달 동안에 뿌리받이 잘하고 견딜 수 있는 목초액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 싱싱해지는 이런 영양제 시켈 믹스라고, 영양제가 진하지도 않으면서 연하면서 과하지도 않으면서 여름에 잘 견딜 수 있게끔 6월에 제가 딱 한번 해주는 게 목초액하고 시켈 믹스예요. 예, 그러면 장마 때도 물론이고 여름에 잘 견디면서 가을에는 또 예쁜 빛감을 내주는 거거든요. 물 20리터에 보시면 시켈 믹스 아직 안 뜯은 거네. 이렇게 시켈 믹스도 좀 검은 빛을 내는데 뚜껑 하나. 이제 다른 분들은 시켈 믹스 한번 먼저 쓰고 일주일 후에 다시 목초액을 쓰시는 분이 있는데, 저는 바쁘다 보니까 두 개를 한꺼번에 해서 한 번에 해주고 말거든요.
혼합해서?
예, 그래서 이것도 목초액도 까매요. 목초액도 요 정도.
어느 정도예요?
이거에 2배 타도 돼요.
아, 2배요?
예, 예. 이렇게 해서 다른 걸로 뭘로 져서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걸로, 뿌리뿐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까지 다 줘야 돼요. 그래야 이파리도 생생하게 잘 깨어나요. 이렇게 하나하나씩 정성을 들여서 이파리도 이렇게 뿌리까지만 적셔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주시면 여름을 잘 견디고 가을에는 진짜 예뻐져요. 그리고 장마 기간에 무름병도 예방할 수가 있어요.
그럼 1년에 한 번 딱 6월에만 하는 거예요?
네, 6월에는 저 영양제 다른 거 안 쓰고 요때만 주고요.
응.
제가 지난번에 영양제 주는 거 3월하고 4월경에는 예, 좀 강한 영양제를 주고 가을에는 그런 영양제 주고, 예, 6월에는 이 연한 거 해가지고 여름 두세 달만 잘 견딜 수 있는 영양제로 이렇게 줘요.
응. 맞아. 아, 그럼 이거는 6월에만? 응. 맞아. 여름에가 제일 다육이가 많이 죽잖아요.
예, 12개월 중에 제일 아파트에서나 키우시는 분들이나 농장에서 키우는 분 말 들어보면은 12개월 중에 7월, 8월 장마 기간에 너무 많이 죽어서 아우 이제 다육이 그만해야지 그렇게 했던 분들이 있어요.
응. 응.
저도 그랬었고 십몇 년 전에. 그런데 또 가을 되면 애들이 너무 예뻐요.
응.
그래서 아, 다육이 그만 못 두겠다, 또 해야 되겠다, 다들 그렇게 하셔요. 그런데 이왕이면은 하나라도 덜 죽이고 내가 키우던 애 더 싱싱하게 보려면은 이렇게 이런 팁으로 해서 예쁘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간단하게 6월에 1년에 한 번 이제 더운 여름 장마철이 오기 전에 줘야 할 영양제 공유를 했습니다.
네, 이거는 창분이 아니고 국민이 두들려도 살짝 이렇게 주면은 두들려도 잠자지만 얘가 속에 영양을 조금은 뿜고 있기 때문에 잘 견디기가 편해요. 네, 우리도 여름철 나기 전에 보약을 한 재 먹는 분들 있죠? 식물도 마찬가지예요. 그때 딱 6월에 줄 수 있는 영양법이 이건 것 같아요. 저는 몇 년째 이렇게 해왔는데 색깔은 조금 빠지지만 누구나 색깔은 좀 빠져요. 기온 차이가 없기 때문에. 근데 가을에는 다시 색깔이 드니까 다육이를 이어가고 있어요.
다육이 관리하는 데 있어서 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따로 저희가 또 이렇게 영상 찍어보고 할게요. 오늘도 아름다운 다육이었습니다. 안녕.